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아래하.
자, 가만히 있어. 할머니가 지우고 우리가 안, 안 봐도 알 수 있나?
네.
한번 보자. 음. 자, 읽어보자.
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아래하.
자, 이번엔 누구도 말하지 마. 이다희 혼자 산다.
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아래하.
자, 김도현.
에. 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아래하.
자, 김강민 해보자.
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큰 소리로.
윗상!
어, 여기는 <laughs> 이순아. 오, 잘했어. 너무 목 쉬게 하면 장난 목 결절나. 자, 최근 해보자.
아버지 부, 어머니 모, 형, 형, 아우제, 여자여, 아들자, 윗상, 아래하.
어이구, 잘했다. 그치? 자, 어, 오늘은 자, 이만큼 자 연습을 했으니까 오늘 새로운 것도 한번 배워보자.
새로운 거 안 배워요?
아싸!
어, 우리가, 우리가 이것만 배워가 되겠어. 그치? 많이 배워야 되겠지? 자, 오늘은 뭐 배우냐 하면, 큰 대를 배울 거예요. 큰 대.
어, 큰데 알아요. 큰데 알아요.
어, 어, 어.
근데.
자, 앉아.
정말
자, 최근이 그거는 안 배웠잖아.
아예 안 배웠어.
자, 이거 한 봐. 최근 이거 한 봐. 자, 이거 봐. 자, 삐치고. 이거 삐쳤지? 하나, 둘 해가 이렇게 하면.
작은 소리.
이게 뿔이 있고, 이게 올라, 이게 뭐냐 하면 소우야. 어.
작은 소리 있어.
소우자.
작은 소리.
그래, 어, 소우야.
개견 말마.
가만있어 봐. 자, 그 다음에, 자, 큰 대처럼 했어.
개견.
그래, 걔는 꽁지가 있지. 꽁지를 살랑살랑 흔들지. 이게 뭐냐?
개견 말마.
개견. 개견.
네.
음.
저 아직도.
어, 그래서. 자, 하나를 뻗치고, 이렇게.
말마.
한자는 언제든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먼저 뻗친다. 뻗치고 또 뻗쳐. 이게 뭐? 개견.
개견.
어. 자, 말은 어떻게 생겼나 보자. 밑으로 꺼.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자, 하나, 하나, 둘, 셋, 석삼을 그려. 자, 친구가 하게 도와주자. 조용하게 있자. 자, 했어?
하나,
네.
자, 복판에 또 이렇게, 이게 뭐, 위아래 뜰을 곤을 하나 해.
나이만데.
자, 그 다음에 말은 엉덩이가 있지. 말은 엉덩이 이쁘게 생기자. 자, 말 엉덩이 이쁘게, 동, 이쁘게. 말 엉덩이 이쁘게 그려. 어, 쭉 말 엉덩이. 약간 굴러 올려. 골고리처럼 올렸어. 음. 그냥 올려. 그거다 그냥 올려. 안 지워도 돼. 그 최근에 안 지우고 그거다 이렇게 약간 올려 그러면. 자, 말은 다리가 몇 개?
네.
말다리 몇 개?
개, 네 개.
네 개.
최근에 말다리 몇 개?
네 개.
어, 네 개 있지. 우리 네 개 만든다. 하나, 둘, 셋, 넷. 말은 나 다리가 네 개 있어야 돼. 자, 자, 이거 무슨, 이거는 말마야.
얼마.
어, 말. 우리 빨리 배우고 싶어 죽겠다, 그치?
말마.
자, 최근 이거 뭐?
소. 오. 개견.
개견. 이거는, 어, 자, 우리 지우고도 아는 거, 우리는, 우리가 지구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죠?
말마.
퍼뜩 알지? 이거 소는 소고기 먹고 하잖아, 소우.
소.
이거는, 이거는, 어, 말이다, 이제?
개견. 말마.
말 엉덩이 이쁘게 그렸어. 어, 최근에 가까워져 얼마나 잘 그렸나? 우리 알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치? 소, 어이구야, 잘 썼다. 말 엉덩이도 잘 썼네. 어, 잘했어. 자, 이제 나니까 다음에 또 자꾸 자꾸 복습하면 나오니까. 자, 이것만 알고 있을 수는 없잖아. 우리 더 많이 배워야 되지. 이번에는 큰 데를 배워본다. 이게 뭐? 이 뭐? 이게 뭐?
한일.
하늘.
아니.
자, 위에서 뻗쳐. 길게 뻗쳐. 자, 여기서부터 또 쭉 뻗쳐.
개그인데?
이게 뭘까?
근데
근데 하늘 안에 요 밑에 요거 있으면 뭐야? 요거 무슨 자? 요거 무슨 자 같아?
어, 사람이.
어, 사람인 거지? 그래, 잘 봤어.
아, 근데 안 하는.
근데는 하늘 앞에, 하늘 안에 사람이 있는 게 제일이야. 그래서 큰데. 요 큰데잖아, 사람인 거지? 어, 최근에 잘 보네? 자, 여기 하늘이야.
약간 햄버거가 그 크다.
어, 하늘 아래 사람이 있는 게 최고야. 비쭉 최고야. 그래서 큰데, 자, 큰데 작은 썼어?
네.
자, 그 다음에, 자, 큰 데가 있으면 작은 소도 있겠지.
작에서 내 말, 내가 말했잖아요.
어, 어. 자, 작은 소는 어떻게 쓰나? 자, 이번에는 작은 소는 갈고리 고리야. 이거는, 이, 쭉 내려오는 거는 위아래 뚫을 곤. 이거는 갈고리 골. 하나, 쭉, 얘가 갈고리 골. 자, 갈고리 골 만들어 보세요.
다 됐습니다.
다 됐어. 어서 서. 강빈이 형광등, 형광극 하지 마. 하지 말고 연필로만.
중요한 거라고 했죠.
어?
중요한 거 표시.
<laughs> 중요한 거 표시하려고 했어?
그건 한문이고 그건
어, 우린 다 중요할 땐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야, 복판에 이거, 이걸 뭐?
아직 안 했네.
뚫고
그리고
아니야.
아니 갈고리
갈고리골.
갈고리.
어.
갈고리
자, 갈고리골인데, 이게, 자, 이렇게 쪼개. 반, 하나, 또 하나.
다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작을 소.
네. 아, 맞아. 제대로 들어.
작을 소. 이게 뭐?
작을 소.
작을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사과가 이렇게 있지?
네. 쓰라고.
사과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갈라면 이거는 크지? 한 개 있으면 크지?
네.
그런데 가르면 적어지지? 자, 한 개 있는데 강빈이하고 최근이하고 사과를 갈라물려면 갈라야 되겠지? 그러면 칼로가 이렇게 떼. 이거 갈고리 고리잖아. 이렇게 째면, 자, 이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사과가 이거 갈고리 골로 가니까 이쪽 한쪽, 이쪽 한쪽. 요거는 최근에, 요거는 강인빈이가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거 한 개 있을 때는 컸지? 근데 이렇게 반틈 쪼개면 여기 작아졌지? 그래서 작을 소. 작을 소, 어?
꼭지가 더 작은데. 꼭지.
아, 꼭지는 안 먹잖아. 자, 작을 소다.
꼭지가 더 작아. 한 요 정도만은.
자, 이거는 뭐?
큰데 작을
예은아.
작을
소.
자, 대소 썼나 보자.